참세원 유치배위 진월 국궁계 사백 국궁 9폴 2년 창계 진월 삼삼향 삼삼향 10폴
드랍니다 아닌가?
궁계 사백 국궁
왕들 얘긴데.
예, 왕씨
예, 그렇습니다.
예.
유명하게 그 김씨 왕들의 그 능으로 가는 길 개가 그 왕과 관련된 사연된 이런 얘기를 써가 우리나라 그 베스트셀러가 되고 대단한 작가이죠.
아유, <laughs> 아닌데.
강석경 선생님.
예.
저분도 저 능참봉 어른들이고 그렇습니다.
네, 네.
예,
또 이렇게 경험을 가짐을 하여 더 좋은 글을 써가 우리 김씨 자랑을 더 하시리라.
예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안 그래도 우리 김유문 쌤은 참말로 뭐 경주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, 우리 오늘 그 참봉님들이 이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오늘 안 그러면 꽤 많습니다.
아, 아, 예.
참석을 못 하신 분이 있고, 또 병원에 이미 예약이 돼가 있어가지고 서울로 가신 참봉, 법흥왕 참봉님도 현재 그러시고, 내물왕 참봉님도 사실 하고, 또 경덕왕 참봉님도 어제 그저께 우리 10일 날 향제를 지났습니다.
음, 예, 예. 음,
그리고 여기는 잘 아시겠습니다만 내물왕릉인데 가을에 추분
음, 음.
날 네 임금의 향사를 한 날 모십니다.
아, 가을에 추운 날요?
추분 날.
예. 내 임금이라면은
예, 내물왕, 미추왕하고 내물왕하고 그 다음에 선덕여왕하고 태종무열왕하고 네, 예, 가을 추분 날.
내무랑 미추왕, 문무왕, 선덕여왕. 아, 추운 날요? 아, 가을 추운 날 같이 이제 그날 한 날 한단 말이죠.
예, 한 날. 예, 그다음, 예, 그리고 23일 날, 다음 주가 되죠.
아, 그것도 좀 봐야겠네요. 예, 예,
23일 날, 우리 그 계림 세묘에 대보공 할아버지가 아까 태어나셨다고 계림궁 계신 대보공 할아버지 거기 하고, 26대 진평왕 바로 그 보문에 있습니다.
음, 음,
또 향사일이고, 30일 날은 신라 38대 원성왕
예, 예.
괴능의 향사일입니다.
아,
그 다음에 5월 1일 날은 대구 부인사에서
음,
선덕여왕 초상이 거기에 있습니다. 거기에 추모제고,
음, 음,
그 다음에 5월 3일 날은 안강의 흥덕왕, 그 다음에 5월 6일 날은 문무왕
음, 음.
향사, 예, 바닷가 이연대 거기서
무망은 저기 5월 6일 날요?
예, 5월 6일 날.
아, 그것도 아침에 새벽에 가나요?
그 일정표 한 장 하나
오늘 지금 전에 가면 내가 일정표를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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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드려라.
드리겠습니다.
예, 예,
드리고, 예.
한번 쭉 한번 보시면 좋지.
예.
그 다음에 우리가 5월 10일 날이 신무왕?
17일.
17일, 10일 날이 있는데.
10일 날 헌동왕이 언제고?
법흥왕. 10일 날은, 5월 6일 날은 문무대왕이고,
법황이.
5월 6일 날.
5월 10일 날은 그 불교를 승인해 하신 법흥왕 향사일이고, 그 다음에 5월 17일 날은 신무왕.
아, 아,
뭐 계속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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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